오늘 해볼 게임은 결전의 헤일리 앙코예요. 자, 제가 어제 좀 해놔가지고 많이 제가 제일 잘 쓰는 캐릭터는 딱 두 개예요. 어딨지? 얘랑요. 근데 얘를 아직 못 얻었어요. 저 이거 계정이 날아가가지고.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올 것 같아요? 아, 이 캐릭터네요. 이 캐릭터는 좀 그런데 여기서 제가 얻었거든요, 지금. 자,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매칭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. 아, 매칭이 지금은 좀 낮이어서, 아침이어서 잘 안 되는데 다시 시작할게요. 매칭을. 나가고 일단은요. 일단 보상이랑 다 받을게요. 자, 제가 이 캐릭터를 되게 잘 써요. 그리고 또 어딨더라요? 그리고서요. 아, 그래요. 이 캐릭터를 잘 써요, 제가 좀. 이 캐릭터랑, 오늘은 이 캐릭터랑 아까 제가 잘 쓴다는 그 여우 캐릭터를 보여줄 거예요. 이거 한 개에 한 10분은 플레이해야 돼요, 지금. 자, 그럼 이제 한번 전투에 들어가 볼게요. 아, 그리고 이게 뭐지? 이 게임은 캐릭터가 그닥 없어요. 제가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이거는 저는 어디 에어서 아직 회사 같은 그런 데는 안 다니고 뭐지 이에 뭐였지? 이 무슨 앱이었지? 아무튼 어떤 앱에서 지금 유튜브를 찍는데 제가 어제 두 영상을 올렸어요. 그리고 오늘 두 영상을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잘 봐주세요. 아, 매칭이 안 되네요, 잘. 이걸 어떡하죠? 매칭이 잘 안 되는데. 아, 이거 매칭이 안 되는데. 협동전. 협동전 한번 해볼게요. 협동전은 그나마 하겠죠? 협동전도 잘 안 되네요. 어제 되게 아침에 잘 잡히던데. 이 식신대전이 일반 모드예요. 아, 일반 대전인데 너무 시작이 안 되네요.
지금이 이제 이 영상을 올린 게 9시 40분이고, 아니 9시 14분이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도 있는데 실시간은 딱 일주일에 한 번 할게요. 토요일 그때쯤에 할게요. 10시에 그때 할게요. 제가 이걸 한지 어제 시작해가지고, 그리고 뭐지? 제가 처음 시작했다고 뭐지? 앞으로는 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는 달아주시면 안 돼. 달아주시지 마세요. 되도록이면요. 그리고 지금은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. 누가 있으면 창피하거든요. 엄마한테 말을 해놨어요. 자, 여러분들은 어떤 유튜버를 제일 좋아해요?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. 아, 매칭이 꽤 안 되네요, 오늘은. 일단은 스킨을 살게요, 좀. 스킨을 일단 살게요. 스킨을 여기서 일단 살게요. 이제 어떤 스킨을 살까요? 제가 일단은 이제는 제가 이제 얘를 한번 일단 일단 얘 스킨도 한번 봐볼게요. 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거든요. 얘가 제일 멋지기도 하고 한데, 그리고 제가 일단 스킨이, 아 맞다, 여러분 이거 매칭이 안 돼서 시작을 못하네요. 일단은 마지막 한 번으로 매칭해보고 자, 기다릴게요 이제. 아, 만약 여러분들 이 게임 하시면은 어떤 캐릭터를 제일 잘 쓰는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어떤 캐릭터 하거나 어떤 게임 하면 좋겠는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10살이기 때문에 10살 넘어가는 게임은 하지 마세요. 아, 되도록이면 12살 이상은요. 자, 매칭이 안 돼서 다음 편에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